네. 자, 이곳이 오늘 우리 이찬원님 콘서트 하는 송도 컨벤션입니다. 어우, 바람 엄청 불어요. 날아갈 뻔했네, 저. 창가. 여기는 엠디 판매 부스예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찬원 찬투 파우치 키링. 아, 귀엽다. 이찬원 양말 삼 종, 이찬원 배터리 팩. 네, 보겠습니다. 여기 이찬원님 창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천 송도 컨벤시아 삼사오. 지금 잠깐 들리세요? 찬원씨 지금 음, 우리 찬원씨 리허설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있다. 여기 이찬원 창가 찬란한 하루. 아직까지는 시간이 그렇게 되지 않아서, 네, 지금 세 시, 여기가 워낙 넓어서 세 시 십육 분입니다. 창가 찬란한 하루. 일단은 바깥에 버스가 좀 서 있어요. 네, 버스 쪽을 좀 볼까요? 버스 쪽을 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래핑 버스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우리 이찬원님 응원봉, 망토, 네, 네, 이찬원님 있습니다. 문자로 주세요. 네, 쭉 지금 현장입니다. 현장. 네, 네, 여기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제가 좀 이따 잠깐 나가 볼게요. 왜냐면은 바깥쪽에 우리 찬원씨 래핑 버스를 보려면은 저요? 티켓 잘생겼죠? 네.
어, 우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쭉 있습니다. 여기 지금 티켓, 티켓 부스가 있고요. 여기 티켓 부스가 있고, 제가 바깥에 잠깐 내보내 드릴게요. 네. 바람 많이 붑니다. 여기 이제 이찬원님, 여기 실내에서 춥지는 않은데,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쁘죠? 창가 찬란한 하루.